아, 문법, 문법 바로 할게. During 전치사니까 선생님이 전치사 뒤에 목적어라고 그랬고 전치사 플러스 목적 어떻게 하니? 가로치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have 피피 형태가 나온 거다. 동사 have 피피나 has 피피. 피피만 과거 동사처럼 해석. 알겠지? 현재 완료 뭐 간단하게 빨리 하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오는 개념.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As 전치사, as a part of 전치사, of부터 process가 동그라미고 and for이 동그라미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따라오니? 당연히 여기까지. 음, 됐지? 이러한 국가들은 주어 had 피피 형태 나왔네. had 피피 차이점 보기. 아, 얘 이름은 현재 완료다. 현재까지 반드시 온다는 개념이 제일 중요해. 현재까지 왔다가 중요해. 알겠지? 반대겠죠? 다르겠죠? had 피피는 과거 완료다. 과거에 어떤 시점까지 왔다는 뜻이다. 여기에서 보면 과거가 있고 아까처럼 현재가 있잖아. 그럼 여기에서 아직 아직 오기 전, 오기 전 이해하지? 오기 전까지 해석 어떻게 하나 봐. 피피만 얘도 과거 동사처럼. 근데 해석은 비슷해. 현재 완료랑. 근데 뭐 했었다 얘도 뭐뭐 했었다 이 정도로 하면 돼. 근데 속 개념만 좀 차이가 있지. 현재까지 오지 못하고 얘는 현재까지 왔고. 알겠지? 어. 그래서 had 피피 보이지? From부터 여기까지 가로. 위치 한번 보자. 위치. 위치가 위치 잘 모르나? 위치. 아. 간단하게 할 거야. 왜냐하면 문법 개념은 독해에서 문법 개념이 나왔을 때 선생님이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그럼 관계대명사를 갑자기 한꺼번에 싹 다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할게. 알겠지? 그래서 독해에 맞추는 관계대명사 개념처럼 할게. 뒤에 동사 보이지? 어. 뒤에 뭐 쭉 나올 수 있겠죠? 이때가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선행사는 보통 사물이다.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는 주어를 동사 옆자리니까 얘가 주어 자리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명사를 대신 받았으니까 대명사란 개념이고, 관계사절은 관계사절을 외울 때 관계사절은 형용사절로 외우자. 이렇게 그냥 외워. 알겠지? 외워서 그냥 해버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고 수식해주는 개념. 알겠지? 봐봐. which부터 어디까지 선생님 가로치나 봐. 음, 좀 문장이 길긴 하네. 하지만 뭐 명확하게만 얘기할게. 어, 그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로치겠다. 그래서 이미지를 꾸며준다. 이렇게. 되겠니? 음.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it이 좀 어렵네. it, it은 해야 될 것 같아. 얘도 이렇게 외울게. 가목적어 it을 취하는 동사. 취하는 동사라고 외우고 오형식으로 외우면 돼. 오형식. 무조건 오형식이란 얘기야. 주어 나올 거야. 그 다음에 make. 그 다음 find, think, believe, consider. 제일 많이 나오는 애들 위주로 먼저 할게. 그 다음에 it 나와. 뒤쪽에 목적보어 형태 나와. 목적보어 형태는 형용사 아니면 명사 형태 되겠지. it은 가짜 목적어, 가목적어 기본 형태 나온 거 먼저 할게. for 플러스 목적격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진목적어. 이렇게 외우면 된다. 형태를 외워. 알겠지? 이렇게 형태를 외워버려라. 알겠지? 그러니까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안 나와도 돼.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다시 주어가 나왔어. 그 다음에 이 동사 다섯 개가 나올 거야. 얘가 오형식으로 많이 쓰이는 애들 중에 뭐 중복되는 애들도 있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 it이 나와. 얘는 그냥 가짜 목적어라고 생각하면 되고 목적보로 형용사나 명사 나오고 의미상 주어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리고 진짜 목적어로 to 동사 원형이 나온다. 이렇게 암기하면 돼. 알겠지? 가목적어 it을 취하는 동사의 이름으로 외우면 될 거야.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 얘가 가목적어고 Challenging 당연히 뭐였어? 목적보고. ing 형태 붙으면 선생님 동사에다 ing 형태 붙으면 뭐 개념이 많은데 형용사도 있잖아. 그치? 형용사. 형용사 뭐라 했어? 현재 분사. 그치? 그 다음에 능동의 개념. 세 가지만 외워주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형용사 for them이 의미상 주어, 그다음 얘가 진목적어. 따라오지. 음. 그 다음 over부터 tourist 가로, with부터 countries 가로, with부터 brands 가로. 따라오지? 좀 빨라지네. 그쵸? 어. in부터 era까지 가로, problematic image 주어, is 동사, obstacle 보어. 완전한 문장. in 전치사고 전치사 개념 좀 안 한 것 같아, 선생님이. 그치? 전치사 개념 한 번 더 할게. 전치사 목적어 개념에서 목적어가 될 수 있는 애를 좀 안 한 것 같아서 한번 하겠습니다. 전치사는 특이하게 뒤쪽에 목적어를 가지는데 이 목적어에 해당하는 애가 보통은 선생님은 일곱 개 정도 강조한다. 몇 개 강조한다고? Seven! 일곱 개 정도. 손가락도 안 폈네? Seven! 일곱 개 정도 강조할게. 일 번에 명사 나오고 목적어 될 수 있는 거. 이 번에 대명사 나오고 삼 번에 동명사, 사 번에 명사절에서 좀 잘 봐봐. 명사절에 나오는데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랑 오 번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같이 외워주고 그 다음에 육 번에 whether 플러스 완전 문장, 그 다음에 칠 번에 what 플러스 불완전 문장, 그 다음에 뭐 하나 뭐 더 해달라고 하는 애들 있으면은 뭐 whatever 같은 절 있죠. Whatever나 whichever나 whoever 이런 애들 뭐 잘 안 하는 편이야. 일단은 뭐 이 정도 정도 알아두고, 여기서 근데 특징 중에 가장 좀 정확하게 따져야 될 건 뭐냐면 일단 외워주는데 뭐가 안 된다는 사실이 중요해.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은 전치사 뒤의 목적어로 사용될 수 없다가 제일 중요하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 나올 때 혹시 나오면 그때 이제 이걸 기억하고 있다가 선생님 끄집어서 쓸게. 알겠지? 그래서 일곱 가지가 나올 수 있고 전치사 뒤에 ing 형태 나왔으니까 ing 형태는 뭐밖에 없니? 동명사밖에 없지. 동명사로 바로 잡는 거야. 그리고 ing는 ing 나오면 선생님 일단은 뭐 보통은 다 타동사들이 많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목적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 좀 외워달라고 그랬고, 그치? 기억나지? 어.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여기서 지금 보면 in부터 가로 당겨가지고 여기까지 가로 당기면 되겠지. 따라오지. 그 다음에 그러나 당연히 가로고. 얘 이름 접속부사다. 접속부사 가로. in부터 case 가로, of부터 destinations 가로. 여기 봐. ing 형태 당연히 뭐겠어? 명사 나왔는데 ing 나 이렇게 되지. 어. 됐지? 그래서 고통 겪는 목적지 아니면 목적지가 고통 겪는 것에 두 가지 형태 형태로 보는데 일단 한 가지로 볼게. 일단 고통 겪는 목적지에. 그래서 현재 분사로 볼게. 현재 분사. 여기까지 했다. 형용사, 명사 수식, 어, 능동의 개념. 그렇지? 그 다음에 prolonged 봐. prolonged도 PP. PP 형태 뭐야? 또 혀도 형용사, 뭐 명사 수식, 수동의 개념. 그래서 image crisis 보이지? 그래서 꾸며주고 가로치고 꾸미지, 니네 대신. 가로 꾸미고 from부터 끝까지 가로치고. It 가주어, it 가주어, 가주어고 seem 뭐 선생님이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라고 그랬었고 이 almost 가로, 얘가 보어야. 얘가 보어다. unrealistic. 얘가 진주어. to 있지. 얘가 진주어. 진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목적어 any target audience to visit 목적보어. 그 다음에 여기도 얘랑 연결하는 게 좋겠다. 손가락 좀 걸렸네. 얘를 목적보어. 그 다음에 얘의 목적어. 그치? 따라오지. 그 다음에 just부터 전치사 끝까지 가로. 되겠지? 어. 다음 tackling 주어네. 그 다음에 뒤에 이만큼 뭐야? 얘가 얘를 꾸미고 얘는 뭐예요? 목적어죠. 뭐에? ing의 목적어. 끊고 is 동사가 되고 얘 보어 for부터 또 가로 in부터 Africa 가로 아프리카 끝까지 여기까지 가로치기. 그치? 그 다음에 하나 더 어, 옆에 적을 게 뭐냐면 A, B, C, D, E, F. 그러면 등위 접속사를 어디다 쓰냐면 여기다만 쓰는 거다. 알겠지? 여기 마지막에다만 쓴다는 개념이야. A, B, C가 똑같은 형태가 다 나오고 마지막에 등위 접속사 쓰고 그 다음에 나열. 볼게. A, B, C, D, and 나오고 E 이렇게 된다. 이해했지? although인데부터 although 접속사 뒤에 완전 문장 괄호, although부터 완전 문장, 괄호, in부터 eyes 괄호, of부터 여기까지 괄호. 진짜 문장 여기. 주어, all 괄호, suffer 동사, from부터 끝까지 괄호. 진짜 문장. 특히 뭐가 좋아요? 완전 문- 하나 할게. 어, 진짜 문장은 한 개다. 즉, 진짜 동사는 한 개다. 즉, 뭐뭐 다는 한 번만 사용. 중요하다, 이게. 많이 나오려면 뭐가 다른 주어나 동사가 나오려면 다른 주어나 동사가 나오려면 접속사 또는 관계사가 있어야 한다. 중요하다. 자, 이상 문법.